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배짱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렇게 살아가시면서 나이를 먹어가면서 신체 부위 중에 어느 부위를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무릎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무릎이 아프면 정말 움직임에 너무 많은 제약을 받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무릎 통증 완화에 너무나 효과적인 그런 마사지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릎 통증 완화를 위해서 어디를 마사지를 해야 될까요? 눈, 코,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엄지손가락 두 개 준비! 자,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새끼발가락과 네 번째 발가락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이 있어요. 거기를 냅다 주물러요. 꾹꾹. 아, 아파요. 이렇게 아프면 무릎이 안 좋다는 얘기죠. 자, 여기를 1분에서 1분 30초 동안 주물러요. 네, 계속 주물러요. 또 주물러요. 네, 이러다 보면은 통증 완화가 된다고요. 자, 여러분, 너무나 쉽고 간단한 방법이죠. 이런 간단한 마사지 하나로 무릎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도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좀 더 좋은 건강 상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